안녕하세요. 30강 컴퓨터응용선반기능사 공개도면 25번입니다. 자, 그러면 주소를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 R1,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 C1입니다. 자, 이번에는 앞쪽이 둥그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 프로그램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퍼센트. 자, 그 다음 프로그램 이름은 자, 알파벳 O에 0025, 25번 도면이죠. 자, 일단 기계 원점으로 한번 갑니다. G28 U0, W0. 자, 09는 1번으로 외경 항삭 하겠습니다. 자, G50, 자, S1500, 최고회전수 제어고요. 자, G96, 자, S150, 자, 그 다음 정회전, 자, 그 다음 G00, 자, X54점에 Z10점, 자, 그 다음 T0101, 자, 보정 들어가고요. M08 절삭유 키입니다. 자, 그 다음에 G71 사이클로 단면까지 같이 넣겠습니다. 자, U1점, 자, R1점, 자, 다음 G71 해가지고 P10, Q20, 자, 가공 여유량 U0.4, W0.2, 자, F0.25, 자, 그 다음 전개번호 N10, 자, G00, 자, X-2점, 그 다음에 G01 Z0점, 자, 그 다음에 X 0점. 자, 둥근 경우는 제가 X0을 넣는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X-2에서 Z0으로 가고 여기서 원호를 돌리면 정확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X0으로 가서 그 다음에 R7을 돌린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그래서 왼쪽이니까 G03이 되겠죠? 자, G03. 자, SR7입니다. 그러면 X가 14점이 되고요. 자, Z-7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R이 얼마죠? 7점. 자, 그 다음, 자, 지시 없는 라운드 R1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모서리에 R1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작지만. 자, 그럼 그 전에 10이니까, 자, G01에서 Z-9점이 됩니다. 그렇죠? 9점. 2mm 정도가 직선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2mm 들어가고요. 오른쪽으로 살짝 돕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G02에서 자, X가 자, 14에서 16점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Z는 마이너스 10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R 1점.
자, 됐죠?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다시 한번 모따기 C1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23에 C1이니까 자, G01 해서 자, 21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 23점에 자, Z 마이너스 자, 11점. 자, 이렇게 모따기 하면 되겠죠. 자, 물론 W 마이너스 1점도 됩니다. 자, 그러면 20, 자, 여기 1로 와서 23으로 모따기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Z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얼마죠? 그렇죠. 13, 10. 자, 그러면 Z-23점이 되겠네요. 23점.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사부입니다. 자, 나사는 C1.5가 들어가죠. 자, 그럼 33을 호칭 지름으로 보고 33에서 1.5C를 양쪽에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X가 30점이죠. 자, 30점. 자, 그 다음에 X 33점에 자, W-1.5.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모따기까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모따기 들어가고요. Z로 쭉 들어가죠. 자, 얼마까지 가나요? 그렇죠. 20하고 자, 23을 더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33, 43이네요. 자, 여기까지가 43이 됩니다. 그쵸? Z가. 자, 그러면 Z-43점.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R1이 있죠? 자, 그러면 일단 39에서 R1이니까 자, X가 37점이 되고요. 37점. 자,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도는 원호입니다. 왼쪽이니까 어떻게 되죠? 그렇죠. G03이 되죠. G03. 자, X 39점에 W-1점, R 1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직선으로 다시 또 5mm를 더 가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자, 일단 자, 여기까지가 얼마였냐면 43이었습니다. 그렇죠? 43 Z가. 자, 그럼 여기에 하니까 43에서 8을 더하면, 5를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G01에서 Z-48점이 되죠. 그쵸? 48점. 자, 여기까지. 자, 다 더하면 48이죠. 자, 그 다음 여기 R입니다. R. 오른쪽으로 돕니다. 그럼 G02죠. 자, 그럼 여기서 G02 해가지고 X가 얼마냐면 43점. 자, 그 다음에 W-8점. 자, 그 다음에 R 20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원호가 오른쪽으로 돌았습니다. 그쵸? W-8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직선이 쭉 나오는데요. 자, 요거 이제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얼마 정도 되는지 값이. 자, 그럼 계산기로 자, 한번 해보죠. 자, 여기 54라는 값이 여기 주어졌습니다. 54 빼기, 자, 일단 5 빼기, 자, 다시 8을 빼고요. 자, 다시 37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 값은 4네요. 자, 여기에 값은 4가 됩니다. 4. 자, 그럼 W-4점. 그렇죠? G01 W-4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시 없는 모따기 C1. 자, 49에서 자, X47점으로 일단 벽을 타고 올라가고요. 자, 그 다음에 X49점에 W-1점. 자, 그러면 자, 다 왔죠? 자, N20. 자, X 자, 51점. 자, 그 다음 G00, 자, X 150점, Z 150점. 자, 절삭유 꺼주고요. 자, 그 다음에 T 0100. 자, 그 다음에 M00. 자, 이제 무조건 멈추는 거죠. 자, 그 다음 정삭입니다. T0300. 자, 그 다음 G50, 자, S1800. 자, 그 다음 G96, S180. 자, 그 다음에 정회전입니다. 자, 그 다음 G00, 자, X54점에 Z, 자, 5점, T0303, 자, M08 절삭유 키고요. 자, 그 다음 Z, 그 다음 이제, 자, G70 정삭 사이클이 들어오겠죠. P10, Q20, 자, F0.15. 자, 이제 정삭으로 이렇게 싹 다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복귀하면 되겠죠. G00, X150점, Z150점, 자, M09 절삭유 끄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공구를 다 썼으니까 보정 취소. 자, 한번 넣어주고, 자, M00 무조건 멈춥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홈 공구입니다. T0500. 자, 그 다음 G50, 자, S500, M03 정회전이고요. 자, 그 다음 G00, 자, X, 자, 여기에 39를 기준으로 해서, 자, X가, 자, 43점, 자, Z 5점, T0505, 자, M08, 자, 절삭유 끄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홈의 값은 4네요. 그렇죠? 폭은. 자, 그러면 한 번만 들어갔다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23에 20이니까 43. 자, 그럼 Z-43점.
자, 여기에 자, G01에서 X27점에 F0.08. 자, G04 P1000 휴지 한번 주고요. 자, 그 다음에 G00 안전 높이로 일단 들어서 빠져나가겠습니다. X150점, Z150점. 자, 절삭유 꺼주고요. 자, 그 다음에 T0500. 자, 이제 무조건 멈춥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외경 나사죠. 자, 그 다음에 G50, 자, S500. 자, 그 다음 G97, S500 정회전 M03. 자, 회전수 일정 제어. 회전수가 일정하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G00에서 자, 나사는 시작점이 일단은 계산을 저는 하죠. 그렇죠? 자, 33에서 1.5, 1.5 더하니까 3을 더하라는 얘기죠. X가 36점이 되고요. 자, Z는 한 피치 앞서서 23에서 한 피치 앞서니까 20, 마이너스 21.5네요. 마이너스 21.5. 자, 그 다음에 T0707 절삭유 M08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G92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X가 33에서 0.7, 1번 타자를 빼주죠. 자, 그러면 32.3이 되고요. 자, Z는 한 피치 더 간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43에서 4를 빼주니까 39, 39에 1.5를 더하니까 40.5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40.5. 그렇죠? 자, 그 다음에 F 1.5. 자, 그럼 1번 타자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계산기를 이용해서, 컴퓨터 계산기를 이용해서 해보죠. 자, 그럼 일단 40.5에서 2번 타자는 0.4입니다. 그쵸? 피치가 1.5일 때는 40.1. 자, 그러면 X가 40.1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3번 타자는 0.28입니다. 마이너스 0.28. 자, 39.82. 자, X가 자, 39.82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자, 4번 타자는 0.2를 빼줍니다. 마이너스 0.2. 자, 그러면 39.62. X가 39.62가 되고요. 자, 그 다음 다시 X가 39. 자, 이제 뭔가 조금 값이 안 맞았나요? 0.7에서 0.4를 빼주고요. 0.4에서 0.28.
이게 값이, 이게 32, 이게 뭔가 좀 잘못됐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32.3에서 빼었어야 되는데 입력을 잘못했네요. 자, 32.3에서 마이너스 0.4죠. 자, 31.9입니다. 이게 죄송합니다. 31.9, 31.9고요. 자, 31.9에서 마이너스 자, 0.28을 빼줍니다. 31.62. 자, X가 31.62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0.2를 빼줍니다. 자, 그럼 X가 31.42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다시 0.1 빼주면 31.32. 다시 X가 31.22. 그렇죠? 마지막에 22가 나와야 되는데. 자, 이제 복귀 G00 X 150점, Z 150점. 자, 이제 보정 취소하고요. 자, 그 다음에 M05 주축 정지. 자, M30 프로그램 종료. 자, 마지막에 퍼센트 다 됐습니다. 자, 그럼 GVCNC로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사이클 스타트. 자, 일단 외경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1mm씩 절삭이죠. 자, 1mm씩 단면까지 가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71 사이클에서는 한번 다시 내부적으로 한번 다듬기가 들어가죠. 자, 단면까지 하고요. 한번 다시 쑥 다듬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정삭. 자, 옆구리는 없어요. 그냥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홈 가공 한번 찍고 나오죠. 자, 그 다음 나사 가공입니다. 자, 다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